연세대 문화인류학과 나임윤경 교수의 예리한 지적입니다. 지금 젊은 남성 정치인이 젠더 문제에 있어서 성별 갈라치기를 넘어 성내 바꿔치기로 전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임윤경 교수의 말을 들어볼까요? 청년 남성을 대변한다는 정치인이 대한민국 징집을 군 인권과 남성 간 차별이 아닌 성차별 문제로 호도하는 것은 악의적이다. 그의 여성 공무원 군필 공약이 이른바 이대남 표심 잡기 혹은 성별 갈라치기라는 세간의 비판도 충분치 않다. 이것은 대한민국 청년 남성들이 선진국 한국 사회 담장 저편 군대의 열악한 환경을 아직도 견디고 있을 뿐 아니라 그 안에서 죽고 맞고 갖은 욕설과 푸대접으로 모욕당하며 그들의 존엄한 인격이 번지르르한 군홧발 밑으로 떨어져 구르는 반인권적 현실에 대해 청년을 대변한다는 그 정치인조차 구체적 대안 마련에 관심이 없다는 바로 그 문제다. 또한 국회의원 등 고위공직자는 물론 각 분야 고위직 고소득자의 신의 아들이 온갖 기술로 빠져나간 그 자리를 보통의 아들이 빼박으로 꾸역꾸역 메워온 징집에 관한 대한민국 남성 계급 차별의 흑역사를 성차별로 바꿔치기한 문제이며, 동시에 이러한 그의 선동에 일부 청년 남성이 이용당하듯 부안해동하는 바로 그 문제다. 또래 보통의 아들이 이유 없이 죽고 얻어터지고 폄훼당하는 그곳. 군대의 문제는 그대로 놔둔 채 남자 혼자서는 억울하니 그곳으로 여자도 함께 보내 지금까지 봐왔던 것처럼 또다시 죽고 성차별과 성폭력을 당하게 해 결국 보통 청년 여성과 남성의 생명과 존엄이 양성평등하게 훼손되기를 기획하는 정치인임에도 그가 열렬히 환호받는 그 문제다. 감히 신의 아들을 입에 올려 오랫동안 축적된 남성 계급 차별 문제를 건드리는 불경함 대신 성차별을 내세운 청년 정치인의 약삭빠름과 그 지지자에 대한 문제인 것이다. 정말 예리합니다. 보통의 아들이었던 저도 이유 없이 얻어터지고 폄훼당했던 군대의 문제를 근본적인 차원에서는 내버려두고 가령 전쟁 반대, 평화협정 체결 등 통일 논의는 제외하고 남자 혼자서는 억울하니 그곳에 여자도 함께 보내자는 찌질이 정치인이 젊은 남성들의 지지를 받는 현실이 개탄스럽습니다. 나임윤경 교수의 말대로 생명과 존엄이 양성평등하게 훼손되기를 기획하는 정치인이 오늘 이 땅에 존재하는 것 자체가 카오스입니다. 문제입니다.